우리가 사는 이 땅은 전쟁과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1년째 이어져 가고 있고요. 그 전쟁은 이전에도 이미 많이 우리의 삶 속에 있었지요. 전쟁이 끊이지 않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근본적인 이유를 말하라고 한다면 우리 인간의 탐욕과 교만일 것입니다. 이것이 해결되지 않는 한 아마도 앞으로 이 땅의 전쟁은 끊이지 않을 것이에요. 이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예수님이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무력으로 다른 자들을 다 굴복하고 평화를 가져왔던 그 팍스 로마나, 로마 황제와는 다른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바로 십자가에서의 죽음으로, 사랑의 힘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걸 위해 예수님께서는 지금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고 계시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가리켜서 평화의 왕이라고 찬양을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평화의 왕이 한 발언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의아한 부분이 있죠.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오늘 설교를 통해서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49절을 보면 예수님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공동번역에 보면 나는 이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방화범 같은데요. 이게 무슨 뜻일까? 성경에서 불하면 주로 하나님의 심판을 뜻합니다. 불로 심판하시는 이미지가 있고요. 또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표현할 때 불로, 성령의 불같이 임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누가복음 3장 16절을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해 소개할 때 예수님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신다 이렇게 소개를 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불은 그런 뜻은 아니고 한 표현으로 얘기하자면 하나님 나라라고 말할 수 있어요. 마가복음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메시아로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 즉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기적을 행하셨고요. 그리고 사람들을 먹여주셨고요. 그리고 많은 가르침을 행하셨는데 그 모든 것의 주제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에요. 새로운 시대가 왔다는 건데 이것에 이어지는 표현을 한번 보겠습니다. 12장 49절의 공동번역본을 보면 난 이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이 불이 이미 타올랐다면 얼마나 좋았겠느냐라고 말씀해요.
내가 지금 너희들에게 보여주고 드러내는 이 하나님 나라가 불처럼 좀 확 타올라 가지고 이렇게 막 확장되어서 번져갔으면 참 좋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말씀을 보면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확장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이어지는 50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50절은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받아야 할 세례가 있다. 이 일을 다 겪어낼 때까지는 내 마음이 얼마나 괴로울지 모른다. 여기서 내가 받아야 할 세례라는 말은, 예수님의 세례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뜻해요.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예수님 가시는 이 길, 이 과정 속에서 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 불이 막 번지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걸 좀 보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이 괴롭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향해 가신 예수님 마음이 괴로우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사실 우리에게 참 위로가 돼요. 왜냐하면 당신의 사명을 위해 가시는 예수님의 그 사역 속에서, 그 과정 속에서 예수님도 괴롭고 힘드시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 이 땅을 산다는 것, 사실 여러분 마음만 먹으면 쉽게 살 수 있습니다. 신앙은 신앙대로, 삶은 삶대로 여러분 분리해서 살면 됩니다. 종교 생활로 여러분 기독교를 믿으면 그러면 쉽게 종교 생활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의 길이 아니에요. 신앙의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니까, 예수님처럼 이 땅을 살려고 하니까 사실 좀 버겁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면서 힘든 이유의 핵심을 말하라고 한다면 그거는 하나님 나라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뭘까요? 하나님 나라는 쉽게 설명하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그곳에 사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여러분, 이렇게만 말하면 좀 추상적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거야 라고 구체적으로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병 고치고 사람들 먹이고 가르치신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사람들에게 뭘 보여하게 하여 주셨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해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가리켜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다라고 말합니다.
좀 더 강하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에 뚫고 들어왔다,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세상 나라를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밀고 들어온 것이죠. 누구를 통해서요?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 참 그리스도인이 되는 길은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우리 삶에 벌어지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에 들어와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에 들어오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우리 마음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51절 말씀 우리 새 번역본으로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온 줄로 생각하느냐? 내가 너에게 말한다. 그렇지 않다. 도리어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예수님을 이제 막 영접한 한 사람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죠. 제일 앞에 있으니까 우리 에녹이라고 한번, 네, 에녹이. 네. 에녹이가 이제 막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마음에 들어오기 전에 우리 에녹이는 세상 방식대로 살 거예요. 그죠? 네. <laughs> 여러분, 세상 나라 방식대로 산다는 건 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세상 사람들이 다 똑같이 살아가는 그 방식, 그걸 의미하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이 주도하는 삶의 방식을 뜻하기도 해요. 근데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마디로 그냥 세상 나라 방식이라는 것은 내 맘대로 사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대로 사는 게 세상 나라 방식이에요. 근데 그렇게 살던 에녹이가 어느 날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영접을 합니다. 그러면 에녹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막 살아가게 됩니다. 이론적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마음에 임하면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은혜가 넘칩니다. 분명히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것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이전에 내가 살던 세상 나라 방식과 충돌을 일으키게 돼요. 우리 마음 안에서 갈등이 생기고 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분쟁과 갈등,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분쟁과 갈등이 일어나는 구체적인 그 진행이 어떻게 될까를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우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마음에 임하잖아요. 그러면 가장 먼저 드러나는 게 뭐냐면 포기해야 할 것이 생깁니다. 예전에 세상 나라 방식대로 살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던 그것들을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포기하도록 요구받습니다. 예전에는 시간을 다 내 맘대로 쓰고 나를 위해 사용을 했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에 들어오면 시간을 다 나를 위해 쓰기보다는 교회를 위해, 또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시간을 내어 드려야 해요. 이전에는 내가 번 돈 다 나를 위해 쓰고 내 가족들만을 위해 썼는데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도록 내 욕심이 포기될 것을 요구받습니다. 예전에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내가 행동하고 싶은 대로 다 행동하고 다 표현하고 내 기분 내키는 대로 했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들어오면 이제 내 욕구를 포기할 것을 요구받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방식을 요구하기 때문에 이전 세상 나라 방식의 것들을 포기하라고 말해요. 자, 포기하라고 하나님 나라가 요구하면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건 뭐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선택을 해야 해요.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라는 것을 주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했지만 우리의 주인인 예수님은 우리를 강요하시지 않아요. 우리가 영접할 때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해 주십니다. 인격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세상 나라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택해라 라고 끊임없이 우리를 설득하시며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가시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로 선택해야 해요. 이에 대해서 여러분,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 갈라디아 5장 17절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육체의 욕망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이 바라시는 것은 육체를 거스릅니다. 이 둘이 서로 적대 관계에 있으므로 여러분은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없게 됩니다. 네, 우리 안에서 세상 나라를 대표하는 육체의 욕망과 하나님 나라를 대표하는 성령이 서로 충돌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육체의 욕망을 선택하면 세상 나라 방식의 삶의 열매를 맺을 것이고요. 우리가 성령을 선택하면 우리가 잘 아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혀진다. 바울이 이 뒤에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두 마음이 충돌할 때 우리의 솔직한 마음은 어떻습니까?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으로는 성령 대신에 육체의 욕망을 따를 경우가 참 많지요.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저항감이 우리 안에 생긴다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을 통해서 내 안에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더 좋고 참 은혜가 있고 생명의 삶이라는 걸 알아요. 하지만 우리 안에 저항감이 올라옵니다. 알지만 순종하고 싶지 않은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꼭 여러분 반드시 아셔야 될 것이 한 가지 있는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면 반드시 저항감이 우리 안에도 생긴다는 것입니다. 마치 동전의 양면과도 같아요. 내가 분명히 영접하고 은혜도 받았는데 왜 이런 저항감이 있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좀 이상한 설명이 될 수도 있지만 내 안에 하나님 나라를 향한 저항감, 성령의 뜻에 따르고 싶지 않은 그 불순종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것은 오히려 역설적으로 뭘 얘기해 주냐면 우리 안에 은혜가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됐다는 것이고 내 안에 성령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예요. 왜냐하면 세상 방식대로 살면 굳이 고민하지도 않을 거잖아요. 충돌되지도 않거든요. 이 저항감과 함께 우리 안에 또 생기는 게 있는데 뭐냐면 그건 바로 두려움이에요. 하나님 뜻대로 살면 왠지 내가 이전에 누렸던 것 다 포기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두려움. 마치 나 자신은 없어지고 그냥 내 개성도 다 그냥 사라지고 그냥 내가 즐기는 모든 걸 다 버려야 될 것 같은 두려움이 우리 안에 찾아옵니다. 하지만 이 두려움은 사탄이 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남아있는 육체의 욕망을 사탄은 이용합니다. 그것이 주는 쾌락을 포기할 수 없다고 우리를 계속해서 속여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죄로부터, 육체의 욕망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도록 하는 수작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저항감과 두려움 때문에 믿음의 길을 포기하거나 타협해요. 나는 못해, 나 못하겠어 라고 포기하거나, 이 정도 하면 되지 않았나? 나도 열심히 했잖아 라고 스스로 위로하면서 적정선에서 타협을 하려고 합니다. 그 태도가요, 바로 사탄의 전략이 성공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그 삶에는 육체의 욕망의 열매가 맺혀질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믿지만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모습이 잘 보여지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여기서 결단을 하고 믿음의 한 걸음을 확 내딛는다면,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는 내 마음을 넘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갈등과 분쟁이 일어납니다. 내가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요, 주변 사람들이 다 박수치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맺고 있던 관계 속에서 갈등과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아무리 여러분 신앙이 좋은 부모님도요, 자녀가 막 갑자기 막 뒤집어져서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말씀 보고 막 열심히 양육받고 막 교회 열심히 봉사하고 막 그러면 두려워해요. 제가 신학교 갈까봐, 제 선교사 갈까봐 막 좀 적당히 하지 막 이런 생각, 이런 마음이 들죠. 그리고 믿는 부모도 그런데 여러분, 안 믿는 부모님을 둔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부모와 갈등이 생기고요, 가족들과 갈등이 생기고, 그리고 심지어는 연인과의 문제도 생기는 경우를 저는 보기도 했어요. 적당히 믿고 타협했다면 일어나지 않아도 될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 방식대로 살려다 보면요, 세상 나라 방식대로 살려는 사람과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직장에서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 방식대로 하려고 한번 해보십시오. 엄청납니다. 저항감, 너만 집사냐 뭐부터 시작해서, 그죠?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죠. 이처럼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우리에게 은혜도 오지만 한편으로는 갈등, 마음의 갈등, 관계의 분쟁, 이런 것들이 우리 삶에 생긴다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뭘 깨달아야 된다고요? 아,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구나. 아, 내 안에 성령님이 살아계시구나 라고 여러분 깨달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아우 너무 힘들구나 못하기, 이게 아니라 아, 진짜 성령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구나 라고 깨달으셔야 된다는, 그게 먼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의 갈등과 관계의 분쟁이 있더라도 여러분 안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의 삶을 여러분 선택하시겠습니까? 육체의 욕망, 성령, 이게 서로 막 부딪힐 때 육체의 욕망을 포기하고 저항감과 두려움을 넘어서 여러분 믿음으로 담대히 한 걸음 내디디시겠어요? 사랑하는 우리 하나교회 성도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앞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십자가를 지려고 예루살렘을 향해 막 가시는 예수님도 괴로워하셨어요. 십자가의 고통과 아픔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서 정말 무기력하게 무력하게 죽으셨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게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예수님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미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때 경험하는 모든 걸 이 땅에서 다 경험하셨어요. 이미 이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으신 거예요. 너 힘든 거 안다. 나도 힘들었다. 예수님도 라떼는 얘기하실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래도 이리로 오라는 거예요. 네 마음이 괴롭고 관계에 갈등이 있고 마음에 끊임없는 충돌이 있다 할지라도 이 끝에는 부활이 널 기다리고 있다. 그러니 이리로 와라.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죠. 예수님이 가신 길 끝에 승리가 있다고 성경은 약속해 주고 있어요. 예수님 때문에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우리의 삶에 마음의 갈등을 주고 관계의 분쟁을 줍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죽음이 아니라 생명이에요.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길을 끝까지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승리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일이 있겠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보자면 이 승리의 길을 끝까지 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기로 결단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기로 결단하는 것. 이어지는 54절 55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구름이 서쪽에서 있는 걸 보면 비가 오겠다고 하고 바람이 남쪽에서 불어오면 날씨가 덥겠다고 말한다, 이렇게 말씀해요. 당시 이스라엘이 위치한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농사를 지어서 생계를 유지하는 이 농부들에게 날씨는 정말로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 옆 나라인 이집트는 나일강이 있고요. 또 저쪽 그 페르시아와 이쪽 지역에는 이라크, 지금의 이라크 지역이죠. 메소포타미아 지역에는 티그리스강, 유프라테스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강이 있는 지역은 비가 오지 않아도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물을 끌어오면 되니까. 하지만 강이 없는 곳은 거기서의 비는 생존이 걸린 문제잖아요. 게다가 여러분, 여기 나오지만 서쪽에서 비구름이 몰려와야 하고 남쪽에서 바람이 불어와야 할 이 때가 또 중요합니다. 비가 와야 할 때 바람이 불면, 밑에서 남풍이 불면 농사 망하는 것이고요. 건조한 남풍이 불어와서 막 이 열매가 굉장히 당도가 높아져야 할 때 비가 오면 또 농사 망하는 거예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 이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날씨가 얼마나 이들에게 중요한지 아시겠죠? 그냥 우리 옷차림이나 우리 보는 이런 수준이 아니라 이게 생계가 걸린 문제였거든요. 이런 날씨에 대한 민감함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늘 본문 56절인데요. 공동번역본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이 위선자들아, 너희는 하늘과 땅의 징조는 알면서도 이 시대의 뜻은 왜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날씨에 대해서는 그렇게 민감하고 그렇게 예민하고 반응하면서 왜 정작 가장 중요하고 민감하게 깨닫고 반응해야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는 왜 그렇게 무감각하냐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들을 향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러분, 위선자들이라고 얘기하세요. 위선자들. 왜 위선자들이라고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일의 날씨를 예측하는 거에는 굉장히 민감한 사람들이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는 무감각하다면 여러분 이유가 뭐겠습니까? 날씨에는 민감한데 하나님의 뜻에는 민감하지 않다면 이유가 뭘까요? 무관심한 것입니다. 관심이 없기 때문이에요. 날씨에는 관심이 있지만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는 그만큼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이 아, 제가 미처 이 시대의 뜻은 잘 깨닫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위선이라는 거예요. 날씨에 대한 이 민감함의 10분의 1이라도 너희가 하나님의 시대의 뜻에 대해 민감했다면 그러면 니네가 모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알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변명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종종 이런 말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겠어요. 기도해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어요. 왜 모르겠습니까? 평소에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없기 때문이에요. 평소에는 관심 없다, 기도할 때만 잠깐 하나님 알려주세요 하면 여러분 그게 들리겠습니까? 여러분 중에 아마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여러분 주식 사기 전에 경제 뉴스에는 관심도 없습니다. 근데 주식 한 주만 사면 어떻게 됩니까? 네. 모든 관심이 주식에 가 있어요. 어디 전쟁 났다, 지진 났다 하면 주식은 어떻게 될까? 어디 무슨 뉴스가 발표되면 이 주가는 어떻게 될까? 이 세상에 둘러싼 모든 소식들이 다 주식으로 수렴이 됩니다. 거기에 대한 민감함이 막 생기잖아요. 그런 민감함과 분별력이 있는 사람이 왜 하나님의 뜻은 모를까요? 능력이 없는 게 아니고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살아계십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알려주시는 성령님이 살아계세요. 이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민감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한마디로 성령님은 말씀 센스예요. 말씀 센스. 이 말씀 센스가 우리 안에 잘 가동되면요, 여러분 좋아하시는 드라마를 봐도 하나님 음성이 들려요. 그리고 예능 프로를 봐도 거기 나와서 하는 사람의 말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나에게 들려요. 사람끼리 대화하고 만나서 대화를 해도 하나님의 음성이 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나에게 들려요. 이 말씀 센서가 작동하면. 무슨 말씀을 드리려는 거냐면요, 민감함은 능력의 문제가 아니고 결단의 문제입니다. 태도의 문제예요. 내가 세상 나라 방식에 그렇게 민감했던 것만큼 하나님 나라에 민감한다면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우리가 민감하고자 결단하면, 기도하면요, 성령님은 두 팔 벌려 환영하시고 기다렸다는 듯 우리를 도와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요한복음 16장 33절을 보면 십자가에 달려 잡혀가시기 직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해주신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우리 안에 갈등과 분쟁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결단하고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그 분쟁과 갈등을 넘어서 평안이 있다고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이 주시려는 이 평안을 얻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경험해야 할 분쟁과 갈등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과정 속에서 갈등과 분쟁으로 인해 때로는 위축되고 때로는 패배하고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포기하고 적당히 타협하는 이 모든 과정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을 가면 예수님이 이 길 끝에 이미 승리하셨던 이것이 우리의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믿고 결단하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미 이기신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고 계세요. 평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은혜를 누리기 위해 함께 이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